제가 게임 클라이언트 개발자가 되고 싶습니다. 내년 이월에 대학 졸업인데 게임 업계가 코딩 테스트가 엄청 중요하다고 해서 공부를 하려고 준비 중인데 유니티는 이미 하고 있는데 C샵 아니면 C 플러스 플러스 준비하라고 하는데 따로 코딩 테스트 준비하셨던 방법이 있나요? 저는 이제 한 적이 없어요. 계속 보고 있으니까 시간 되실 때 답변 주세요. 저는 코딩 테스트를 준비한 적은 없어요. 준비한 적은 없고 그냥 코딩 테스트 보면은 많잖아요. 구글에 치면 뭐 이런 거, 뭐 백오십 개 요런 거 이제 풀어보면 뭐 광고긴 한데 제가 생각하는 테스트의 이제 가치라고 볼 때 저는 이제 확고한데 코딩 테스트 자체를 준비하면서 실력이 향상되는 부분은 분명히 있음. 예, 요거는 맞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리고 어떤 이제 사고력이라던가 뭐 이런 부분이 있는데 이게 백 퍼센트 실무와 이제 연관이 있느냐, 거기에는 이제 회의적임. 백 퍼센트 실무와 연관이 있느냐. 이거는 사실 좀 냉정히 얘기하면 문제를 많이 이제 풀어본 사람이 코딩 테스트를 잘해요. 이거는 맞아요. 근데 사실 실무에서는 안 풀어본 문제를 푸는 능력이 더 중요하거든요. 그래도 코딩 테스트 어떤 알고리즘 풀어본 경험은 분명 이제 도움이 이제 되기는 함. 그래서 중요한 이제 필수 알고리즘 등등은 알 필요, 필요가 있음. 여기까지는 동의를 하는데, 근데 진짜 보면 문제를 위한 문제가 있어요. 어떤 사고력을 테스트한다라고 하지만 실무에서는 뭐 잘 쓰지 않는 그런 알고리즘들, 그냥 어떤 문장 해석과 그거를 풀어내는 능력들을 보는 알고리즘이 있는데, 그거는 내가 만약 풀어본 문제가 나오면 럭키거든요. 그래서 통과되는 시험은 사실 실무에 백 퍼센트 연관이 있진 않죠. 다만 그런 것들 내 코딩 테스트 문제를 많이 풀어본 사람이 그래도 아예 안 풀어본 사람, 만약에 공부를 했을 때 저는 사실 뭐 컴퓨터 구조라던가 이런 이론적인 공부가 더 도움이 된다고 봐요. 어느 정도 코딩 스킬이 되면. 근데 만약 그걸 하지 않고 그냥 한 사람은 놀고 한 명은 코딩 테스트를 열심히 했다면 당연히 코딩 테스트가 더 도움이 되는 거는 맞는데 백 퍼센트 실무에 연관이 된다? 라는 것에 대해서는 이제 약간 회의적이다 라는 게 제 생각이에요. 그래서 그러면 뭐 안 해야 되냐? 그건 아니고 이제 필수적인 거, 자료 구조라던가 linked list, 뭐가 있을까요? 알고리즘, 뭐 간단한 서치 정도는 이제 상식적으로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고, 또 이제 뭐 해시 테이블, 그리고 하여튼 뭐 이 정도 생각이 드는데 한 그 정도 정도는 내가 알고 있어야 되고, 근데 실제 이제 실무에서는 어떻게 문제를 이제 푸냐면 그 이런 느낌이에요. 진짜 절박하게 푸는 느낌이에요. 예를 들어서 어떤 거냐면 알고리즘 자체를 가지고 문제를 푸는 경우는 진짜 의외로 이제 드물고 그냥 단순해요. 이제 for문 많이 돌면 안 된다, 이런 거는 이제 기본이잖아요. 그러면 이런 구조를 좀 어떻게 바꿀까?
뭐 이런 거. 그러니까 결국에 뭐냐면 뭐 많은 목적이 있지만 알고리즘을 이제 세우는 목적 중에 진짜 큰 게 뭐냐면 이제 속도거든요. 속도를 줄여라인데, 어, 요즘 사실 워낙 이제 시스템이 이제 빵빵해서 개인 클라이언트의 어떤 속도를 줄이기 위한 노력은 이제 많이 줄어들었음. 그렇게 없어요. 워낙 이제 시스템이 빵빵하니까. 그냥 대표적인 게 이제 배그 보면 최적화 구리기로 이제 유명했는데, 그래서 그냥 엄청난 시스템 사양으로 미루고 가죠. 근데 그래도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아, 뭐 최적화가 너무 덜 됐어라고 욕은 하지만 그냥 컴퓨터 부품 빠방하게 이제 사서 쓰고, 컴퓨터 비싼 거 사는 이제 보람도 주고, 예, 요런, 요런 식으로 해결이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안 되는 구간이 어디냐면 서버 구간이에요. 서버 구간. 서버는 최적화가 무조건 돼야 돼. 뭐 알고리즘은 뭐 한 백만 명 수용이 되는데 알고리즘을 이제 바꾸었더니 천만 명 된다. 뭐 이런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이런 경우에는 어떤 로직을 바꿔야 되는데 이게 단순히 알고리즘만 바꾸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는 해결이 안 돼. 뭐냐면 컴퓨터 구조도 알아야 돼요. 예. 그러니까 단순히 알고리즘이 아니라 어느 부분에서 병목 현상이 일어나는지, 어떻게 뭐 하드디스크를 많이 접근하면 느려지고 이런 게 있잖아요. 그런 거에서 이제 저 전체적으로 알아서 아까 위에 얘기한 그러니까 노가다 요소와 진짜 절박하게 푸는 느낌이라는 게 이거를 제가 전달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실무에서는 단순 알고리즘을 내가 잘 푼다고 그러는 게 아니라 그 분명히 도움이 되죠. 근데 알고리즘 문제를 풀어보면서 알아야 될 건 뭐냐면, 아, for문, 이중 for문이 어, 얼마나 더 시간을 걸리게 하고 얼마나 더 컴퓨터를 힘들게 하는지 이런 느낌들을 배우는 거예요. 이런 느낌들을 배우고, 저처럼 수학이 약한 사람은 느낌을 배우는 거고, 수학에 강한 사람들은 수학적 식을 배워서 이거는 어느 정도의 컴퓨터에 무리를 주는 거다, 어느 정도의 어, 시스템을 사용하는 거다 라는 것들을 이제 수학적으로 계산하는 방법을 배우는 거거든요. 알고리즘에서. 그러니까 제가 전달하고 싶은 게 전달되는지는 모르겠는데, 이런, 이런 단순한 문제를 풀어서 해결되는 거는 실무에서 그렇게 뭐 있긴 있는데 정말 극으로 드물다라는 거예요. 이런 어떤 절박함 갖고 문제가 뭘까 밤새 가면서 아, 이런 요소 이런 요소 하나하나 하나하나 다 고치고 다 뜯어 고쳐서 이 부분 이 부분 이 부분 이 부분 다 합쳐서 문제를 전체적으로 해결하는 경우가 훨씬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어떤 문제를 잘 풀기 때문에 사람을 뽑는 거는 저는 뭔가 좀 반대고, 그냥 저는 오히려 뽑을 때 열심히 했는가, 그냥 뭐 끈기 뭐 이런 요소가 더 강하게 작용을 한다고 봐요. 그래서 이런 게 있어요. 질문이 뭐였냐면은 그냥 어떻게 이제 알고리즘 준비나 코딩 테스트 준비하냐라는 거잖아요. 근데 어쨌든 코딩 테스트를 준비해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여태까지 딴 얘기를 제가 정확하게 했지만 해야 되는 이유는 뭐냐면 회사에서 그걸로 뽑으니까. 그러면 이거는 제가 해본 적은 없지만 이제 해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으면 한 두 달 정도 문제만 풀어보면 사실 그냥 웬만하면 다 붙는데요. 한 두 달 정도 핵심적인 문제들 다 이게 이거 풀어보고 이거 풀어보고 해보면 다 이제 붙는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안 풀어봤냐? 아니에요, 풀어봤어요. 학부생 때 이제 풀어봤는데 그냥 재미로 풀어봤어요. 나는 이런 거 풀 수 있을까? 근데 그때 보면 어떻게 됐냐면 뭐 경진대회 같은 걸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시간이 나와요. 누구 가장 이제 빨리 푼 사람. 근데 저는 그 생각이 들어요. 의미 없는지. 뭐 못하러 빨리 푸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프로그래머는 시간이 많아요. 그러니까 뭔가 진짜 뭐 영화에 나오는 것 마냥 폭탄이 터지고 몇 초 안에 몇 분 안에 해킹 못하면 폭탄이 터지고 이런 상황은 진짜 말도 안 되게 안 되는 이제 상황. 이게 뭔 말인지 알겠죠? 제가 전달하고 싶은 게. 막 그 생각을 하잖아요. 어, 막 빨리 푸는 사람은 뭐 대단하다, 천재 아니냐. 그러니까 우리는 뭐냐면 그냥 천재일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굳이 빨리 풀 필요가 없어. 그냥 풀기만 하면 된다 라는 관점을 가지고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한 문제를 세 시간에서 다섯 시간 걸려서 그냥 혼자 힘으로 풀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때는 제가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아, 이거는 막 누구는 막 삼십 분 만에 풀어요. 막 십오 분 만에 풀어. 막 그 기록이 나와 있어요. 와, 그럼 난 갈 길이 멀구나. 뭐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에요. 제가 이제 실무를 해보면 누구는 삼십 분 만에 풀고 누구는 십오 분 만에 풀어도 그냥 나는 다섯 시간이 걸려서 풀면 그냥 그만큼 내가 더 야근을 하더라도 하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결국에 이 세계에서는 이거를 할 수 있느냐 없느냐 로 이제 따져진다라는 거예요. 어, 근데 이제 또 새로운 정보를 주셨어요. 코테를 준비해봤지만 네카로 후배 밑으로 세네 달 정도 된다는 말은 맞을지 모르겠지만 최근 들어 난이도가 <laughs> 개미친 난이도로 넘어가고 있어서 몇 년 준비한 친구들도 어려워하더라고요. 그 밑에 그 회사는 가능합니다. 왜 이런 미친 난이도를 풀고 있어야 되냐라는 거에 대해서 제가 의문인 거예요. 그쵸? 이걸 왜 풀어야 돼요? 그걸로 왜 직원을 뽑느냐에 대한 저의 근본적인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하여튼 그렇게 안 뽑아요, 사람. 의미가 없다. 물론 대단하죠. 뛰어난 인재일 수도 있지만 그 문제를 푼다고 해서 내가 필요한 인재냐라고 백 퍼센트라기보단 허들 같은 느낌이에요. 이러잖아요. 구급 공무원 뽑는 느낌이랄까? 그러니까 뭐냐면 경찰 뽑는 거랑 구급 공무원 될 바에 경찰이 되는 게 훨씬 더 쉽다고 했었어요. 제가 한 이천 년도 초반에 야, 그 공무원들 공부에 한 반만 해도 경찰은 붙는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게 보면은 구급 공무원을 뽑을 때 어떤 변별력을 기르기 위해서 이제 공부를 하죠. 근데 분명히 그 공부를 하면서 확실히 뭐 국사에 대해서도 알고 뭐 대충 공부해서는 안 되니까 엄청 되는 건 있죠. 올라가는 거. 근데 그게 구급공무원 일하는 데는 사실 백 퍼센트 연관성이 있다라고 저는 보지는 않거든요. 어느 정도 변별력을 기르기 위해서 보는 건 맞지만, 그래서 그 알고리즘 문제를 풀게 하고 그걸로 인해서 어느 정도 걸러내는 건 맞지만 정말 극악의 난이도로 해가지고 그걸 붙는 사람들에게 자격을 준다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좋은 사람을 더 놓칠 수도 있는 그런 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에요. 물론 그분들이 알아서 하시겠지만 그냥 제 짧은 소견으로. 네, 그렇습니다. 하여튼 질문은 어떻게 공부하냐 물어봤는데 그건 대답을 안 해주고 엉뚱한 얘기를 했는데 제가 한 적이 없어서 그냥 문제 출제되는 데 있어서 거기서 풀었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뭐 다 똑같죠. 스스로 풀어야 되고 정답 보고 풀지 마세요. 정답 보고 풀지 말고 우선 스스로 풀어보고 오래 걸려도 풀어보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좋은 정답이 있으면 그냥 그때 보세요. 그게 중요한 거고요. 그리고 알고리즘 풀 때는 사실 문법은 띈 거잖아요. 그 거기서 그 알고리즘에서 얘기하려고 하는 그 로직들을 그림으로 잘 기억을 하세요. 그 논리들을. 아무튼 근데 준비를 하셔야 되는 입장이니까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고, 거기에 대한 정보는 못 드려서 죄송하지만 그냥 말 나온 김에 알고리즘에 대한 저의 개인적인 생각을 이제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에스더블유씨님 의견이 이거였어요. 한번 우리 다른 이제 다른 실무자님의 또 의견도 참고를 해야죠. 제 의견만 참고를 하는 게 아니라. 보면 제 생각은 그런 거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코딩 테스트 공부에 대해서 이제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네요. 프로그래밍 쪽으로 논리적으로 생각하는 사고력을 키우는데 알고리즘 공부는 좋은 것 같은데, 그게 실무보다 알고리즘에 빠지게 된다면 그게 실무에서는 효율이 없다는 거죠. 다만 매일 하루 commit처럼 성장할 수 있는 알고리즘 공부 습관이 좋다고 생각해요. 저도 이제 동의를 합니다. 근데 이게 꼭 알고리즘 공부는 아니더라도 우선은 매일 조금이라도 하는 거에 대해서는 절대 이제 동의를 하고요. 하여튼 뭐든지 코딩과 관련된 거 이런 걸 하다 보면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제가 말하면서 이제 드는 생각이 이런 생각이에요. 저처럼 그냥 필요 없어, 필요 없어라는 주장은 아니지만 우선순위는 낮은 것 같아 라고 하는 것보다 학부생이고 이제 시간이 많으신 분들은 어떤 좋은 회사에 가기 위한 어떤 조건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는 게 더 낫죠. 그러니까 하는 게 좋다. 예, 그게 뭐 실무와 백 퍼센트 연관이 있다라는 거는 장담 못하지만 그래도 뭐 어쨌든 도움이 되니까 시간이 많으신 분들은 조금씩 내서 시작해 보시는 게 더 좋지 않을까. 하여튼 뭐 그랬습니다.